대만 왔으니까 탕후루 한 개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탕후루? 어, 딸기 다 나갔다. 딸기 먹고 싶었는데. 어, strawberry no?
有冰的要冰的吗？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要冰的吗？
탕후루, 탕후루 샀어요, 탕후루. 오, 연기나. 연기나. 먹어봐야지. 탕후루 아닌데? 그냥 냉동 딸기인데? 에이.
哦，这个葡萄没有。
有有有，我有糖，有。
어제 탕후루 실패해서 오늘은 제발 탕탕 했으면 좋겠다, 탕탕. 오, 이건 그럴싸한데? 오!
我要西方的时间了，等一下。